센텀 도착. 오호. <coughs> 들어가 볼게요. Hello, 푸빌라. 다음 거. 오. 이거 두두를 누구 거지? 처음 보는데. 어디로 가야 되지? 오케이. 어, 왠지 저쪽인 것 같아. 역시 백화점은 언제 와도 좋다. 뭔가 이거 같은데? 지하 이 층. 우와. 우리 매콩이. 여기는 센텀 지하 이 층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! 뭐가 엄청 많아요. 와, 바로 보이네. 케이베이씨, 비에이와이씨. <laughs> 와, 퓨리 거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. 어썸. 이 사람들은 알까? 이게 얼마짜리인지? <laughs> 와, 내 거다! 짜잔. Hi, 키키. 와, 멋있어, 멋있어. 어, 여기, 야, 여긴 지릴라구나. 와, 제, 엄청 잘하는데요? 생각보다? 와, 이쪽을 공연하는 건가? 아, 선미야. 선미야도 있고, 메토드도 있고, 라바도 있고, 없는 게 없네요? 어, 여기도 돌아볼게요. 아, 푸빌라. 이게 신세계에서 나온 건데, 헉, 역시 제일 크게 해놨고. 헉, 두들! 오, so cute. 아, 저거 도키님 거 같은데. 어, 영선님 거는 왜 안 보이지? 내가 모르는 건가? <laughs> 어쨌든, 어, 너무 귀엽다. 역시 두들. 킹정. 여기 메토드. 여기 이제 푸빌라. 어, 귀여워. 이쪽이 푸빌라고요. 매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인형탈도 있어. 아, 우리 키키도 저거 하나 맞출까? <laughs> 제가 A 티셔츠를 입고 왔는데 아무도 저한테 말을 안 걸어요. 물론 딱히 그러려고 입고 온 건 아니지만. 오, 전 개인적으로 콩즈 중에 이 베이비 콩즈가 제일 귀엽습니다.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주니어 콩즈, 시니어 콩즈, 맞아 맞아. 고스트. 오, 콩즈는 움직이네. 음흠. 베이비. 어, 이 큐알은 뭐지? 이따가 해보겠습니다. Hi, Kiki. How are you? 부산에서 열일하고 있구나. I love it. 또 여기는 지일라 섹션. 이것도 이렇게 꾸며놨고, 음. 저기는 무슨 행사지? Hello. 해시태그 이벤트. 오, 인생 네컷. 아이디어 괜찮다. 하지만 푸빌라밖에 없으니까 전 패스. 아, 막 사진 찍으러 돌아다녔더니 엄청 땀나는데 진짜 넓고 잘해놨어. 안녕, 베이시. 아니, 비와이씨. 근데 베이시 했더니 그 입에 붙어버렸네. Hello, friends. 우리 ape family 다 여기 있죠? 네, 여기는 <gasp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비 콩. So cute. 메라콩. 애기들이 정말 좋아하네요. 콩즈가 지금 걷고 있지만 잘 이겨내고. 여기 저의 친구들. <laughs> 물론 언니 오빠들이지만 저기 앞에 포빌라 소사이어티도 있고. 참고로 어, 잠깐만. 이거 마이크가 되나? 베이비 콩. 네, 이렇게 저는 전시를 다 봤고요. 어, 네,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자주, 자주 안 보던 엔에프티도 많고, 이런 라바 엔에프티 이거 예전에 보고 거의 안 봤거든요. 네, 재밌었습니다. 되게 컬러풀하고, 어, 그런 느낌?
이제 저는 남은 부산 투어를 하러 나가보겠습니다. 저 정말 걸어다니면서 혼잣말하는 거는 익숙해지지가 않는다. 안녕. 아, 체력 고갈. 지금 저는 밀크티를 사러 가고 있어요. 우와, 여기 뭐야? 여기 되게 막 카페 이쁜 거 많던데. 헐, 설마 나 저 끝까지 가야 돼? 헐, 귀엽다. 미스트 뷰티? 빵 냄새 엄청나요. 음. 우와. 안녕하세요. 오, 분위기 좋은데?